새로워졌어. 크고 작은 말들에도 곤두서 있는 내 신경은 이미 so distracted. 다다를 수 없는 곳에 attracted. 매일 내게 되묻는 말, How do you feel today? 가득 메워버린 생각 내 안에 바다로 diving. I'll be the diver. 그 안에서 마주한 난 투명하고 맑지 평화로운 이 물결을 따라 어둠에 잠겨도 괜찮아. Stay forever. 웃으며 서러워도 내가 만든 세상 이젠 좀 배부른 것 같아. 답은 바로 정해져 있는 걸.
네, 덕성여자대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뒤에도 잘 들리시나요? 오케이, 오늘 저랑 한번 즐길 준비 되셨어요? 그럼 저를 위해서 오늘 소리 한번 열심히 질러줄 수 있어요? 오케이, let's go.
때론 행복은 언제나 always be by my side. 미운 감정들을 삼켜 버린 이곳으로 diving. I'll be the diver. 그 안에서 마주한 난 투명하고 맑지 평화로운 이 물결을 따라 어둠에 잠겨도 괜찮아. Stay forever. 웃으며 서러워도 내가 만든 세상 이젠 좀 배부른 것 같아. 답은 바로 정해져 있는 걸.
여기도 한번 가볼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지카이트라고 하는 가수입니다. 네, 제가 작년에 여기 덕성여대에 신입생 OT 축하 공연을 하러 왔었어요. 혹시 기억나는 분 계신가요? 오, 꽤나 많으시구나. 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여기 축제에 저를 초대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첫 번째 곡은 제가 한 2년 전에 발매한 EP 타이틀곡인 Diver라는 곡이었습니다. 네, 잘 들으셨나요? 두 번째 곡은요. 좀 내일부터 비가 온다고 하는데 혹시 아세요? 네, 요즘에 주말마다 비가 와가지고 너무 속상하죠, 그죠? 놀러 가야 되는데 한강 지금 딱 가서 지금 맥주 마시고 해야 되는데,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제 곡 중에서 듣기 좋은 노래가 있어요. 제목은 바로 소낙비라는 곡인데요. 이 곡은 여러분들이 이게 전광판에 나오는구나. 이 곡이 여러분들 같이 좀 따라해 주셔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한번 같이 해주실 수 있어요? 이 후렴 가사가 굉장히 쉬워요. 삐뚤삐뚤 대며 비틀비틀 거린이라는 내용인데요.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면 삐뚤삐뚤 대며 네, 비틀비틀 거린 거린이에요, <laughs> 여러분. 조금 살짝 뒤에가 살짝 바뀌긴 했는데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삐뚤삐뚤 대며 비틀비틀 거린. 삐뚤삐뚤 대며 네, 비틀비틀 거린. 한번 해볼까요, 우리? 오케이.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laughs> 자, 1, 2, 3, 4. 삐뚤삐뚤 대며 셋, 넷. 비틀비틀 거린. 너무 좋은데요? 오, 이거 노래 시작하면은 이것보다 한 10배는 혹시 크게 해주실 수 있어요? 저기 뒤에 분들도 가능하실까요? 오케이. 아주 잘 들려요, 지금. 그러면 소낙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고 없이 찾아온 비는 그대와 닮아 내 마음 다 젖게 만들고 떠나버렸죠. 추운 빈 거리에 바쁜 발걸음 속 붉은 빛 방울새 숨기고 싶은 비밀 같은 맘 하나 그림자처럼 떠나지. 비틀비틀대며 그린 마음에 비틀비틀거리 사랑이 휩쓸고 지나간 이곳에 여전히 나는 오롯이 너야. 너무 예뻐요, 여러분들. 우리가 처음 만났던 날도 세차게 비는 내렸었는데 지금 이 거리에 어쩔 줄 몰라 하는 내 모습 참 부끄럽지. 난 말야 그댈 생각하면 채워지지 않는 마음을 보채고 조용한 안부를 되뇌며 다시 또 혼자 이 길을 걷고 있어. 비틀비틀대며 그린 마음에 비틀비틀거리 사랑이 휩쓸고 지나간 이곳에 여전히 나는 오롯이 너야. 소란스러운 이 마음들은 그칠 줄 몰라 어떡하죠. 언제쯤 그칠까 그댈 향한 마음 잠시면 그칠까. 오갈 데 없는 사랑이 멈춰서 있는 여전히 나는 오롯이 너야. Stuck, stuck in a feeling, in a feeling, in a feeling. Stuck, stuck in a feeling, in a feeling. If you were feeling, if you were feeling, stuck, stuck in a feeling. But I you never know. In a feeling. 네, 소낙비 들려드렸습니다. 저 물 한 모금 마실게요.
호응이 역시 굉장히 <laughs> 좋네요. 제가 전광판 이렇게 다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노래를 하다가 갑자기 미소를 띠면은 웃음을 참지 못한 걸로 혹시 <laughs> 생각해 줄 수 있나요? 제가 이거를 살짝 민망해 하면서도 굉장히 좋아하는 <laughs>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다음 곡은요. 제가 여기서 제가 작년에 여기를 신입생 OT를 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약간 좀 서프라이즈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근데 진짜 별건 아니고요. 진짜 <laughs> 별건 아니니까 기대하지 마세요. 제가 내일 신곡이 발매가 돼요. 그래서 오늘 여기 덕성여대에서 처음으로 제가 저의 그냥 콘서트에서도 하지 않은 신곡을 제가 여기 덕성여대에서 처음으로 한번 불러보려고 해요. 네, 내일 6시 발매니까요. 많이 들어주시고 제목은 루벤이라는 곡이에요. 여러분 루벤 샌드위치 드셔보셨어요? 어머나. <laughs> 근데 한 번쯤은 드셔보셨을 거예요. 저도 이걸 이름을 잘 모르긴 했는데 이거 상호 얘기해도 되나? 소금집 델리 아시죠? 거기 가면 루벤 샌드위치가 진짜 맛있어요. 저 소금집 델리 지분 있는 거 아니고요. <laughs> 근데 거기서 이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사랑하는 사람과 약간 낮에 브런치 먹으면서 루벤 샌드위치를 먹는데 네 생각이 나네. 약간 이런 느낌? 네, 또 루벤이 그 사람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미스터 루벤이라는 느낌으로 한번 써본 곡입니다. 아무튼 좀 서사가 길었는데 <laughs> 네. 좋아요. <laughs> 소금집 델리 제가 사드릴게요. <laughs> 줄 서야 되겠는데. <laughs> 아무튼 루벤 내일 발매니까요. 많이 들어주시고, 아 맞다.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같이 해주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해주실 수 있어요? 제가 여기서 후렴에서 내 머릿속에 온통 온기 속에 녹아 이게 나오거든요. 여기서 음음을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돼요. 이건 쉽죠? 삐뚤삐뚤보다 훨씬 쉽죠? <laughs> 네. 그러면 내 머릿속에 온통 온기 속에 녹아. 좋은데요? 제가 마이크를 넘기면 여러분들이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루벤 들려드릴게요.
I woke up late morning with a Reuben sandwich. Cheese melting like a chocolate 모두 게 완벽해. 조금 늦은 낮잠 Nobody cares. 깨고 싶지 않은 꿈을 꾼 난. Do you feel it not like this? I feel the love 한 입에 스며든 your vibe. You got that flavor that I don't wanna miss. 내 머릿속엔 온통 온기 속에 녹아. You hold me close, I melt the trees, feel so right. You might again like Reuben do. You might again like Reuben do. Oh, I want it more, we make it art. 이건 우리만 아는 recipe. 순간만 떠오르게. 다른 건 원하지 않아. Russian dressing보단 red. 나도 모르게 미소가 나란히 걷고 싶은 이런 날이면 you keep running through my mind. I feel the love 한 입에 스며든 your vibe. You got that flavor that I don't wanna miss. 내 머릿속엔 온통 온기 속에 녹아. You hold me close, I melt the trees, it feels so right. You might again like Reuben do. Let's again like Reuben do. Like Reuben do. You might again like Reuben do. You might again like Reuben do. You might again like Reuben do.
네, 여러분 루벤이었습니다. 어때요? 진짜요? 내일 많이 들어줄 거예요? 와, 감사합니다. 어이구, <laughs> 마약을 왜 하냐, 언니 목소리가 있는데. 맞아요, 여러분 마약을 하면 안 돼요. <laughs> 네, 마약 하면 안 돼요. 아, 이제 벌써 막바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요. 저도 오늘 너무 여러분들과 이제 조금 뭔가 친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러니까 좀 너무 아쉬워요. <laughs> 네, 다음 곡은요, 3 Seconds라는 곡인데요. 이 곡은 약간 우리가 좀 가져야 할 그런 마인드이기도 하지만, 나 너한테 3초 줄 테니까 네 마음 정하지 않으면 나 이제 다른 남자 만나러 가버릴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네, 3 Seconds 이 노래 후렴에 I give you 3 seconds baby가 나오는데 3초를 이렇게 머릿속으로 흔들면서 손 위로 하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러면은 3초, 아 제목이 3초가 아니고 3 Seconds, 3 Seconds, 3 Seconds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ere is my love? 난 항상 사랑해 받지 않다는 말을 맞춰주는 것뿐인데 That's not fair. 보기와 달라 난 I can't hold my liquor. 생각보다 잘 울어요. 쉽게 상처도 잘 받고 That's my feel. 그런 나를 왜 넌 못 보는 건데 보다 말아도 후회만 할 텐데 So why are you hesitating? I give you 3 seconds baby. 답은 네 손에 달렸어. 나 같은 애가 어디 있겠니? I give you 3 seconds baby. 그때도 네 맘 아니라면 애써 널 기다리진 않을 거야. 여러분 얼굴 한번 볼까요? 3 seconds over now. 말했잖아 didn't have much time. Ought to bring me flowers, but I can buy myself flowers. 사랑은 내 멋대로 때론 진지하지 않아도 어차피 그게 나인걸. Is it a crime? 내가 좀 잘난 게 보다 말아도 넌 내게 올 텐데. So why are you hesitating? I give you 3 seconds baby. 답은 네 손에 달렸어. 나 같은 애가 어디 있겠니? I give you 3 seconds baby. 아니라면 애써 널 기다리진 않을. 1, 2, 3, time's over now. Eeny, meeny, miny, mo, who's the next? 1, 2, 3, time's over now. 1, 2, 3, time's over now. Eeny, meeny, miny, mo, who's
The next 1, 2, 3 times over now.
아, 너 좀 길게 보고 싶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짧아가지고, 아, 네, 길게 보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길어가지고 시간이 꽤나 걸렸네요. 뒤에 분들도 같이 보고 싶은데. 아, 아쉽다. <laughs> 여러분 벌써 마지막 곡이에요. 저도 너무 아쉬워요. <laughs> 저희 그러면 우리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니까 사진 한번 찍을까요? 잠시만요. 뒤에 분들도 제가 잘 나오게 찍어볼게요. 어머나. 오! 하나, 둘, 셋. 너무 예쁘다. 고맙습니다. <laughs> 벌써 마지막 곡이에요. 마지막 곡인 만큼 여러분들이랑 또 다 같이 좀 즐길 수 있는 곡을 제가 준비했는데, 어떻게 아셨어요? 헉, 어머나. 저기 딱 제목을 말해가지고 헤이라는 곡인데요. <laughs> 이 곡은 여러분들 다 같이 이렇게 완전 놀았으면 좋겠어요, 저랑. 그래서 제가 Let me say 하면 여러분들이 Hey 해주시면 돼요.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이제 전 X를 떠올리면서 분노를 <laughs> 좀 떠올리면서 한번 Let me say 하면 Hey 해주시면 돼요. 한번 해볼까요? Let me say! 분노가 살짝 게이지가 덜 찬 것 같은데 한번 더 해볼까요? Let me say! 와우! 좋은데요? 그러면 마지막 곡 Hey 들려드리고 저는 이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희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다음에 또 뒤에 또 더 좋은 무대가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도 오늘 정말 아름다운 축제, 날씨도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오늘 정말 재밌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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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네, 재밌게 잘 즐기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지카이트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et me say, hey, do you really wanna break up today? Let me say, hey, are you really say you're leaving today?
다시 한번 물을게. 이 문을 박차고 나면 거긴.
어두운 약속.
Are you okay?
따뜻함 뒤에 숨긴 싸늘한 너의 기류. 넌 끝내 답이 없어.
이제는 break up.
I'm not a toy, not your toy anymore. 이런 게 사랑이라면 난 안 할래. 아픔을 화려하게 숨기는 건 쉬워. 날 봐.
Let me say hey. Do you really wanna break up today?
한 번 더.
Let me say hey. Are you really saying you're leaving today? Let me say hey. I know it's crazy, stupid love song. 넌 날 따라 행복할 수 없어. 다른 사람과 웃을 수 없어. You should know, no.
Got me over 지새는 수많은 밤을 상상할 걸 알아. But I cut you and you're out of my head now. 난 사랑을 두 바라지는 않아. I'm not a toy, not your toy anymore. 이런 게 사랑이라면 난 안 할래. 아픔을 화려하게 숨기는 건 쉬워. 날 봐.
한 번 더 갈까요? Let me say hey. Do you really wanna break up today?
한 번 더.
Let me say hey. Are you really saying you're leaving today?
더 크게. Let me say.
I know it's crazy, stupid love song. 넌 날 따라 행복할 수 없어. 다른 사람과 웃을 수 없어. You should know I hate this stupid love song. 이제 그만할래. 역겨운 사랑 노래로 너의 잔상을 떠올리는 것도 기적 같은 사랑은 여기 없어.
노래방에서 Let me say. 덕성여대 Let me say. 마지막으로 제일 크게 Let me say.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지카이트였습니다. 안녕.